여자가 기타를 쳐? 여자가 프로듀스를 해?
아, 애 낳았으면 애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? 뭐 벌써 복귀야? 마치 모성애가 좀 덜하고 내 일을 더 중시하는 사람처럼 나는 준비가 돼 있어도 나를 받아들일 이 세상은 아직 준비가 돼 있지 않은 듯한.
제가 96년에 데뷔를 했는데 그 이전에 10년 동안 여자 감독이 없었어요. 배려나 뭐 공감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던 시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려운 환경이었던 건 맞는 것 같습니다.
여교수가 돼서 교양 있고 품위 있게 말해라. 여교수는 결국은 육아와 가사를 또 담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남자 교수들에 비해서 성과가 그렇게 좋지 못할 거라고, 그러니까 3배는 열심히 해라.
여자라고 하는 어떤 틀 같은 게 있었어서 귀여운 표현을 한다면 너 되게 너도 결국 여자구나 라는 말 듣는다든지, 아니면 센 표현을 하면은 이거 너 마녀구나 라든지, 그러니까 그렇게 다 여자의 어떤 카테고리로 규정이 되는 거예요. 사람이니까 울고 웃고 뭐 서러울 수도 있고 파괴적일 수도 있고 귀여울 수도 있고 전부 할 수 있는데, 그게 너는 여자니까 라는 틀로 가두어지는 게 굉장히 화가 났었어요.
처음에 관심을 가졌던 건 우에노 치즈코의 여성 혐오를 혐오한다라는 책이었고, 그 책을 읽고 약간 이제 머리가 좀 띵했어요. 나는 왜 이렇게 슬플까? 그러니까 내가 나라고 인식하는 부분들이 왜 나를 이렇게 슬프게 만들까? 그 해답이 거기에 있었어요. 차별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슬픈 거였다. 항상 뭔가 기혼자, 결혼한 사람, 어머니로만 다뤄지지 20대 여성이었을 때의 그 정체성이 어디로 다 증발해버리잖아요. 여기 여기 있다 이렇게 알려주고 싶은 게 제일 커요. 저런 사람도 있구나. 저렇게 마음대로 <laughs> 하는 사람도 있구나.
지금 이 시대에 여성들이 하는 하나하나의 경험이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는 동료들한테 되게 도움이 되는 지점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 문제를 나만 겪고 있는 건가 해서 외로워지는 게 문제 해결에 있어서 가장 안 좋은 상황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불편함을 불쾌함으로 받아들이지 않아야 되지 않을까. 불편하다, 불편하다. 여긴 굉장히 부정적 함의가 들어있다고 인식이 돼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좋게 좋게라고 우리한테 프레임 씌워져 왔던 좋게 좋게가 누구를 위한 좋게 좋게인지.
더 많은 여성들이 저 같은 그런 고립을 경험하지 않고 더 안전하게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고 자기 경험을 나누고 그 안에서 서로 기회를 주고받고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었으면 좋겠다.
10년 뒤에는 여성의 생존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일이었으면 좋겠어요. 이 생존이라는 건 한국이 다른 범죄율이 낮은 데 비해서 성폭력 범죄는 꽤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. 그것도 그렇고 여성 노인의 빈곤율도 굉장히 높은 실정입니다. 그래서 여성이 살아가는데 잘 보이지 않지만 굉장한 어려움이 사실 수반되는 현실에 있어요. 가장 마땅한 그 생존권이 여러 가지 차원에서 더 보장될 수 있고 그것이 그렇게 두려운 일이 아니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